안녕하세요. 약초꾼 이형설입니다. 얼마 전 산속 생활을 하고 계신 스승 초군목비님과 제자인 광택님을 찾아갔는데 오랜만에 마을로 내려가 목욕탕에서 겨우내 씻지 못한 몸을 깨끗이 씻고 도계 5일장에 가셔서 장을 본다고 하여 함께 동행하여 봅니다.
항상 이런 데는 항상 조심해야 돼. 어? 예. 이게 우리가 그 옷장화를 신었어도 잘못 오면 미끄럼해. 이야, 이거 진짜 나는 몇 달 만에 신는 건지 모르겠다. 창피한 얘기지만. 어?
예.
<laughs> 저 도계장에 나왔는데, 어?
예.
이거 필요한 거 좀 사가지고 올라가자.
예.
그죠?
예.
그래. 자, 여기가 아마 그 회나 생선 파는 곳인가 봐. 산오징어가 막 튀어다녀. 너 이런 거 봤어? 산오징어 튀어다니는 거? 아, 직접 막 살아있는 거 봐.
예.
<laughs> 야, 저게 뭐야? 저게 아니야? 홍어 말린 거 아니야? 홍어인가? 뭐라 그래? 가오리. 맞다, 가오리 맞다. 누가 보면 홍어인 줄 알겠어. 뭐 꺼먹고 있고 싶으면은 뭐 고등어를 자반이라든지 이런 거 있으면 얘기해. 그러면 가가지고 내가 장작불에 숯불에 딱 구워주면은 아, 이거 진짜 맛있는 거야. 어? 고등어 자반이나 몇 마리 사가지 뭐 그러면. 그거 아주 좋다고. 여기는 이면수를 새치라고 네. 써있네 보니까. 새치 말이야.
아, 그래요?
그러니까 잠깐만 보고. 그래 하면 줘. 항상 우리 뭐야 그 고등어 구이 어때?
예.
괜찮지? 아, 맛있다고 고등어 구이. 이거 좋다. 사장님 저기 요 자반 얼마씩 해요?
48,000원이요.
아, 이렇게 이게 한 손에.
한 손에. 예.
아, 그러면은 좀 더 두 개만 주세요.
두 손에 15,000원 드릴게요.
예. 15,000원.
1,000원 빼가지고.
예. 그래요. 아니, 그냥 주세요. 그냥, 예, 그냥 주세요.
그냥 드려요?
저 소금 좀 넉넉히 쳐주세요.
간 한 거예요.
아, 한 거예요? 아, 제가 이거 구워 먹을 건데.
딱 맞아요, 간은.
아, 그래요?
짜게 드시려면 간 더 해야 되고.
아니.
짜게 안 드시죠?
그럼. 됐어, 좀. 잠깐만요. 응. 형제, 바로. 이거 넣어서 해줘야지. 그래. 아유, 잘 먹을게요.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예. 아니, 살이 실해, 아주 그냥 보니까. 여기로 말이야. 예? 둘이 하나씩 먹을게요, 그냥. 아니, 담아줄 필요 없어요. 그냥 먹을게요.
그럼 여기서 뭐 먹어요?
예?
뭐 먹어요?
아, 그냥 담아주는 거예요? 아, 주세요, 그러면.
예.
아, 여기서 먹고 가는 거 안 되고, 그냥 담아줘서 그냥 우리가 먹어라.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아, 산속에 있으시니까 잘 모르시네.
그럼 이 추억의 맛이니까 난 몰랐지, 그거. 한번 먹어보자. 안 그래? 예, 고맙습니다.
예, 예.
네네. 아, 오늘 장 되게 크게 섰다. 어? 내가 볼 때는 말이야.
내가 12만 원을 돈 받아야 돼.
아니, 모든 것들이 저게, 아니, 다른 건 몰라도 말이야.
16만 원 나왔으니까.
예. 야, 노훈하고 먹을 때에 이거 좀 괜찮을 것 같다, 이거.
딱 정확하게 16만 원 나왔으니까. 네가
그지? 이거 얼마씩 해요?
5,000원이에요.
아, 이거 무친 거죠?
예, 예.
아, 뭐.
매운 거예요.
아, 좀 덜 매운 건 없어요?
덜 매운 거는 간장액이 덜 매운데 이것도 뭐 살짝은 매워요. 아주 안 맵진 않아요.
아, 근데 이게 좀 큰데 매워요?
예, 청양이라 가을 고추 청양이라 많이 매워요.
그럼 좀 생각해 볼게요. 아, 예, 예. 왜냐면, 너 매운 거 먹어? 아, 예, 매운 거 먹는데. 아, 예. 아이고, 아이고. 하나 주세요, 사장님. 잠깐만요. 너 때문에 사는 거야. 나는 매운 거 잘 못해. 너가 다 먹어? 응, 그래, 그래. 아, 이게 말이야. 모든 게 다 신기하다. 어? 산에 있다 내려오니까는 뭐, 눈이 다 휘황해서 눈을 어디에 둘지를 모르겠어. 응? 야, 이거, 너 생각 이거 다 사가고 싶지 않아? 응? 다 사가고 싶어? 잠깐만, 잠깐만. 한번 지나가자. 야, 너 돈 있어? 돈이 없는데 뭐 사가고 싶다고 그래. 돈도 없고. <laughs>
야, 반값 들면 반값으로.
아이고야. 숫돌 가게가 없네. 나 숫돌 하나 사야 되는데. 아, 이거 뭐, 오뎅집, 뭐, 풀빵집, 어? 계란, 대파.
그거 처음에 맞아 그런데 나는 그거 보고 똑바로 반.
아, 여기 있다, 이거. 이거 하나 사가자. 우리가 냄비가 없어가지고 항시 헤매고 있잖아. 응? 근데 냄비 손잡이 있는 거래. 이거 너무 크다, 이건. 이거 좀 작은 거 없나? 더 작은 거. 아니, 아, 손잡이 있는 거? 그러니까. 손잡이는 사야 돼. 온 김에 하나 사가야지. 그게 그거야. 사장님! 사장님 계시나? 안 돼. 지금 바쁘니까 갔다 오자고. 이거 하나 사가지고 있다고, 매울 때.
크기가 적당해요. 이게 딱 됐어요.
그 정도는 괜찮아요. 그래도 크게 너무 큰데. 야, 근데 벌써 말이야. 봄 야채가 많이 나왔네. 어? 너 나물 같은 거 뭐, 아이고야. 참나. 근데 뭐 우리가 뭐 무거워서 뭐 다 사갈 수가 있나? 못 사가지. 안 그래? 야, 이거 뭐, 이런 거 뭐야? 나 다 신기하네, 진짜. 어? 뭐 생전 보지도 못해. 아, 여기 숫돌집 나왔다. 이거 다 숫돌 하나. 그러니까. 사장님, 오는 데마다 사람이 없어. 어떻게 된 거지, 지금? 다른 건 됐고.
뭐 이런 거 숫돌만 필요하지. 숫돌만.
힘이 놓고.
계세요.
네.
아이. 사장님, 저 숫돌이 어느 게 좀 좋아요? 숫돌.
숫돌요?
아, 이거 빨간 건 뭐고 이거 파란 뭐지? 이거 회색 건 뭐예요?
흰색은 돌이에요.
네?
돌이에요, 돌.
회색은 돌.
네.
얘는 뭐라고 그래요?
권고소. 그게 빨리 갈려요.
이게
돌은 오래 갈아야 돼요.
돌은 오래 가려야 되고 얘는 무슨 석이?
네네, 빨리 갈리고.
그러면 새 것이 어떤 거예요? 이거라고? 이건 아니고 이건 뭐예요? 그럼 뭐 아니 이거 뭐야? 새 걸로 하나 주세요. 얼마예요 그게?
이거 요런 식으로 하세요.
그러니까 알아들어요. 뭔 소리가? 옆으로 하라고 이렇게 세워서 하라고.
네. 세워서 하세요. 좁은 면으로 요래 하고 뒤집어 쓰고 다 됩니다.
그러니까 얘 얼마예요 그럼?
15,000원.
얘 15,000원?
네.
이야, 이것도 아니 그런 거 필요 없어.
요게 5,000원. 돌 좋아요.
이런 건 해봤자 금방 망가지고.
응. 받침대 있어요?
있어요. 부채도 받침대에 있어요.
그럼.
그래.
이거 하나 있으면 오래 써요.
다른 건 됐어요. 아니 뭐 낫 같은 건 많이 있는데 특별히 쓸 일이 없어. 어우, 이거 낫도 무식하게 생겼다.
숫돌은 오래 씁니다.
예, 숫돌. 예.
네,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세요. 숫돌이 하나 있어야 돼. 산에서는 뭐 방법이 없잖아. 다른.
야, 언니 계단 빠르다고. 맞네, 엄청 계단 빠르다. 어떻게 이렇게 계단 빠르다.
야, 이제 우리가 필요로 하는 그 숫돌도 샀고, 그 다음에 자반고등어 샀고, 또 뭐 하나 뭐 산 거야? 뭐 샀지? 아, 저기 저 뭐야 그 삭힘고추, 어? 삭힘고추 맛있다고 그거. 근데 매겁다고 하니까 그건 너가 먹으라고. 야, 장동영 할 도 많고 그런데 벌써 우리가 시간이 저기 하니까 빨리빨리 하고 올라가야지.
아이고, 어디
야, 언제 올라갈래 이거. 큰일 났다. 가서 또 뭐 불 떼고 해야 되는데 어느 세월에 이거 장 다 보고 올라가나. 근데 신기하고 살 건 많은데 뭐 가지고 올라가기 힘들어서 그래. 아유, 아까 왔더니 안 계시네. 사장님, 사장님이세요?
냄비도 하나.
아니라고? 그러니까.
예, 있어요. 안에 있어요.
아, 나 이런. 계세요. 여기 이거 좀 팔으세요. 아, 남비 좀 팔아봐, 남비. 아, 아까도 와서 막 불렀는데 안 계셔. 그래가지고.
아, 왜 나오네?
아, 그러니까. 요거 얼마예요? 요거.
요거 7,000원.
네, 그래 주세요.
응.
뚜껑하고. 아, 그렇게? 아, 네네네.
흰빵 저 아까 가셨구나.
야, 예?
아까 가셨구나.
아따 불러도 안 나오시더라고.
아,
손님인데 좀 잘해줘요.
<laughs> 7,000원짜리 잘해주고 뭐 할 거야, 얼마나 되게. 야, 근데 벌써 날씨가 막 뭐 후끈후끈해. 그 날씨가. 근데 그래, 안 그래? 날씨가 좀 뭐, 그지? 어? 훈훈하지, 벌써.
여기.
아, 예. 7,000원 말씀하셨죠?
네.
예, 알겠습니다.
네.
지린데 얇은 거. 한 대짜리.
뭐래?
뭐.
지린데 얇은 거.
어?
아, 주전자 얇은 걸 뭐 달래는 거. 그 말씀이죠?
한 대짜리.
한 대짜리.
한 대짜리?
잘 봐봐. 그리고 이제 저, 예. 너가 먹고 싶어서 얘기해. 응? 내가 다 사줄 테니까. 여기 이제 남비도 하나 샀고. 야, 잘 되네, 냄비가. 너 뭐 청소할 때 필요한 거 없어? 예. <laughs> 청소할 때 필요한 거 없나니까 뭐 엉뚱한 소리. 아, 여기도 자반 많네. 야, 골고루 뭐 안 나온 게 없나 아주. 아, 이게. 네. 눈에 보는 대로 이렇게 사고 싶어도 <clears throat> 다 살 수가 없어. 왜냐면 뭐 돈도 여의치 않지만은 또 지고 올라가는 게 쉽지 않잖아. 어? 그죠? 그건 야, 마스크를 너무 올려 쓰는 것 같아. 조금 이 정도. 너 산속에서는 그 마스크 쓸 일이 없잖아, 우리는. 그죠? 단 둘이만 있으니까. 근데 여기 내려와서 마스크 쓰니까 아이고 되게 답답해. 너 답답해 안 답답해? 답답해. 답답하지? 어? 그건 맞아. 왜냐면은 야, 대파도 저런 대파가 맛있다니까. 그런 그 뭐야, 조선 대파라고 그래서 흑대파 바로 뽑아온 거야. 이게 맛있다고 보니까.
진도 대파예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진도 대파.
진도에서 올라온 거. 진도 대파.
아니 진도가 어디라고? 아, 송가인네 그 고향이 진도야? 송가인이 누구야? 어? 가수 송가인. 아, 가수 송가인이 있어? 난 모르지 뭐. 내가 가수. 아, 예, 있어요. 야, 이제 시장도 넉넉히 받고. 가자. 도루묵 어디?